할렐루야. 오늘 이 시간에는 내 스스로 민간요법으로 간 치료를 해보았습니다. 아, 이런 제목을 가지고 말씀드리겠습니다. 어, 목회하면서 또 매일같이 기도하다 보니까 어, 피로감을 많이 느끼고 피곤함이 예, 종종 자주 찾아왔어요. 그리고 <clears throat> 또 이제 정기 병원에 갔더니 어, 간이 좀 필요한 것 같다고 어, 그런 저 검진도 받았습니다. 그런데 우연히 이런 책을 제가 알게 되어졌습니다. 어, 의사들도 모르는 간치료, 어, 의사들도 모르는 기적의 간청소, 이런 책인데 어, 수백만의 독자들이 이 책을 보고 또 민간요법으로 간치료를 어, 해서 효과를 본 내용들이어가지고 제가 호기심이 생겨서 한번 해봤습니다. 그랬더니 사람의 몸에 많은 그 이 간의 결석이 돌 같은 것이 붙어 있다는 거예요. 그것이 이제 살아오면서 그런 것이 어, 많은 그 피곤함을 갖게 하고 만병의 그 원인이 되어지기도 하는데, 그거 민간요법으로 뽑을 수 있다는 거예요. 그러면서 어, 여기 책에 나와 있는 내용대로 하면은 이제 그 간, 간 속에 있는 결석들이 빠진다고 합니다. 어, 결석들이 이렇게 빠진다고 해요. 이런 그 결석들이 쭉 빠져 있는 것이 어, 보이죠? <clears throat> 어, 저도 어, 사실은 어, 그 결석들이 어, 여기 사진에 보여진 것처럼 내 몸에 결석들이 빠졌어요. 어, 그래서 내가 아내한테 보여줬더니 아내가 좀 신기해하고 자기도 해야 되겠다 <laughs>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아, 이것은 어, 제가 어, 또 우리 영상 보는 분들에게 소개해도 좋을 것 같다 해서 이제 알려드립니다. 굳이 뭐 책을, 책을 사지 않아더라도 내가 아는 범위 내에서 어, 얘기를 해드리니까요. 여러분들도 할 수 있으면 해보시기 바랍니다. 그렇게 어렵지가 않아요. 바로 이제 육 일 동안의 기간을 잡는데, 사실, 어, 육 일 동안 해야 될 일 중에 하나는 육 일 동안 내 간의 결석을 뽑아내기 위해서 바로 주스 마시는 거예요. 하루에 한 잔 정도. 요게 <clears throat> 여러분, 어, 예, 사백오십 리터짜리 주스니까 요거 반 잔 정도. 그러니까 여러분 집에 유리컵 있잖아요. 어, 그게 한 잔이 바로 한 이백오십 리터 되어질 겁니다. 근데 원래 사과 주스 원액을 먹어야 되는 거예요. 그러면 이 간에 붙어있는 결석이 그 원액을 통하여 굉장히 부드러워지고 떨어지기가 용이하다고 합니다. 그래서 사과 주스를 일 리터 마시라고 그러더라고요. 이, 여러분 큰 물병 있잖아요. 이거 일 리터짜리, 어, 일 리터짜리, 예, 큰 물병.
예, 천 밀리리터 아닙니까? 아, 이걸 어떻게 뭐 하루에 저걸 다 마실 수가 있겠어요. 물도 저렇게 막 먹기가 쉽지가 않은데. 그래서, 어, 이 사과 주스, 사과 엑기스보다도, 아, 사과 즙이에요, 즙. 저 즙보다도 체리 주스가 벌써 네 배의 효과가 있다는 거예요. 어, 그래서 쿠팡에서 저는 그 체리 주스를 갖다가 이렇게 구매를 해서 제가 이렇게 먹었습니다. 아니면은 여러분, 어, 사과 식초 있잖아요. 사과 식초도 동일하게 효과가 있다니까요. 그 바로, 음, 어, 그 유기농 사과 식초를 물에 타가지고 바로 하루에 요만큼, 아, 이렇게 타서 여러분 매일같이 먹어야 됩니다. 음, 한 잔씩 좀 시큼하더라도, 어, 사과 식초물을 들으셔서 내 간 속에 붙어 있는 그 이 결석들을 좀, 어, 어, 그것이 말랑말랑해질 수 있고 떨어지기가 용이하도록 여러분들이 그런 작업을 육 일 동안 하루에 한 잔씩 먹어요. 음, 한 잔씩 먹어야 됩니다. 그리고 평상시처럼 식사 다 하시는 거예요. 어, 그 대신, 어, 이제 그때 먹을 때 이런 주스 한 잔 먹을 때 한 시간 전후로는 이제 물을 더 많이 마지, 마, 마시 마시고 그 이후에 드시고요. 그리고 모든 식사도, 어, 바로, 어, 이렇게 정상적으로 하시면 되어지겠습니다. 저도 그렇게 했습니다. 그리고 이제, 어, 그 하는 날 책에서는 언제 하라고 나와져 있냐면은요, 바로 이제 사람들이 쉬는 토요일이나 주일날 하라고 그럽니다. 왜냐하면 직장 생활 하는 사람들이 그때 쉬니까 그렇죠. 음, 근데 저는, 어, 주일이 제일 바쁘니까, 어, 엊그저께 월요일 날 했습니다. 월요일 날 제가 <clears throat> 육 일 동안 그 체리 주스를 계속 쿠팡에서 사서, 어, 먹고, 여러분 그 구입하기 어렵다면은요, 음, 어, 그냥 저기 뭐 사과 식초로 해도 효과는 동일하다고 그래요. 사과 식초를 시큼할 정도로 물에 타가지고 하루에 이렇게 물 한 잔 먹듯이 한, 야, 이렇게 드시고 육 일 동안은 뭐 이렇게 어렵지 않을 것 같습니다. 근데 이제 시작하는 칠 일이 중요합니다. 어, 바로 <clears throat> 그때 준비할 것들이 좀 있어요. 바로 이제, 어, Epsom salt라고 하는, 어, 이런 이 소금물과 같은, 이게 원래 마그네슘 물이에요. 이런 Epsom salt, 어, 이런 거를 그리고 쿠팡에서 구입을 하시든지 아니면은, 어, 마그밀이라고 하는 알약 같은 것이 있습니다. 그 약국에서 가면은 무조건 팝니다. 그 마그밀을 이렇게 사십 알을 사가지고 그거를 일 리터짜리 큰, 예, 예, 이게 일 리터짜리 큰 물이죠. 음, 여기다가 여러분 그 섞는 거예요. 그리고 요걸 갖다가 이제, 이제 네 번에 나누어서 먹는 겁니다. 그러니까 어 제가 이 Epsom salt, 이거 소금물과 같은 이거를 이제 마실 때에 좀 이제 짭짤합니다. 아, 그래도 여러분 어, 치료하기 위해서 이걸 마셔야 되는데 언제 마시냐면요, 저녁 여섯 시에 마셔야 돼요. 그 이전에는 가급적 이제 한 끼 정도는 어, 그때 이거 할 때는 이제 한 끼 정도는 식사를 이제 좀 비우시고 저녁에 여섯 시에 이거 물 한 잔을 이렇게 쭉 들이키십시오. 아, 그리고 나서 또, 어, 두 시간이 지난 여덟 시에 또 한 잔 마십시오. 또 한 잔 마시면은 이제 두 번 먹었고 두 번 더 먹을 수 있는 양이 남죠. 어, 이거를 먹는 것은 내 뱃속에 있는 모든 이 변들을 다 이 비워서 장을 깨끗하게 하기 위해서 그런 거예요. 그렇게 해서, 어, 이렇게 <laughs> 내 몸속에 있는 변들을 다 화장실 가서 비워내시고요. 어, 만약에 안 나온다고 하게 되면 여러분 관장 이렇게 하시면 되어집니다. 어, 관장약 하나 사가지고, 어, 약국에서 그거 뭐 삼백 원인가 그렇잖아요. 그거 해서 관장 하셔도 되는데, 대개는 여러분 이 Epsom salt가 이 장을 부글부글해서 다 몸속에 있는 것들을 쉽게 뽑아내게 해줍니다. 어, 그래서 이제 열 시에 예, 이제 뭐를 마셔야 되냐면요. 여러분 그 올리브 기름 백팔십 밀리리터, <clears throat> 아니 올리브 기름 백이십 밀리리터, 예, 올리브 기름, 아, 여러분, 어, 백이십 밀리리터가 한 요 정도 되어집니다. 아, 요 정도, 한 요 정도 정도 어, 되어지는 기름. 음, 요거 여기 애기 젖병, 우유병인데 여기 눈금이 있잖아요. 예, 백이십 밀리리터 요, 요 정도 되어집니다. 그 다음에 이제 <clears throat> 자몽 주스, 어, 아니면 오렌지 주스 원액, 요걸 백팔십 밀리리터, 백팔십 밀리리터, 이제 백팔십 밀리리터. 보통 물 한 컵이 여러분 이백 밀리리터 정도 되어지잖아요. 백팔십. 요거 여러분 기억하십시오. 올리브 기름 백이십 밀리리터. 그 다음에, 어, 오렌지 주스나 자몽 엑기스. 어, 원칙은 자몽 엑기스를 쓰시는 게 좋아요. 그래서, 어, 그것도 그냥 쿠팡에서, 어, 예, 주문하셔서 쓰셔도 좋고, 집에 자몽이 있으면 그거 짜서 이렇게 써도 되어집니다. 요걸 그래서 이제 요 병에다 담고서 이렇게 막 흔들어 가지고요. 흔들어 가지고, 음, 예, 충분히 이게 섞어졌을 때에 이제 저녁 열 시에 이거 마시는 겁니다. 조금 뭐 먹기가, 어, 처음엔 그렇죠. 저도 뭐 그렇죠. 어, 이제 충분히 섞여서, 어, 먹은 후에 침대에 가만히 이, 누워 있는데 어깨를 베개 두 개 정도 해서 어깨가 조금 더 배보다 위에 올라가게 해서 삼십 분 동안 그때 가만히 있으셔야 된대요.
예, 그러면은 이제 이게 이 기름과 자몽주스가 간을 통과하면서 그 결석들을 계속 예, 떼어낸다고 합니다. 어, 근데 다 그게 가능하다는 거예요. 저거 해서 어, 그거 떼어진 거를 어, 이, 갖고 있으니까요. 어, 그 아내를 보여줬더니 신기하게 여기고 또 성도 하나 보여줬더니 신기하게 여기더라고요. 아까 사진에 보여준 것처럼 이게 이제 떨어집니다. 실제로. 어, 그리고 몸이 참 개운하고 상쾌함을 지금 느끼고 있기 때문에 이거 성도들에게 알려줘도 되겠다 해서 하는 거니까, 어, 여러분들이 그렇게 <clears throat> 하고 나서, 어, 어, 예, 이제 바로 이제 잠을 자는 거죠. 어, 잠을 이렇게 자고 그때부터 이제 설사가 나기도 하면서 이제, 이제 화장실 들락거리는 사람이 있으면 갔다 오시면 되어지는 거죠. 어, 갔다 오시고 자고 나서 아침에 다시 또 남아있는, 어, 이, <clears throat> 그, 여러분, 물 있잖아요. 그 물을 이제 이렇게 이, 이 마그네슘 물 이제 두 잔이 남아있는데 한 잔 또, 어, 마시고, 어, 마시면서부터 이제 이렇게 증상이 나올 거예요. 계속 비어있는 장에서 그 이 담석들이 이제 떨어지면서 이 그것이 이제 기름기가 있기 때문에 화장실에 가서 보면은요, 이제 이렇게 변을 보게 되어지면 그것이 빠진 것이 물에 이렇게 떠 있습니다. 참 뭐 내가 보니까 저도 내 몸에 이런 결석들이 있었구나 하면서 제가 좀 신기해했습니다. 아, 그렇게 해서 이제 예, 제가 이렇게 치료를 하고 나서 몸이 상쾌해졌기 때문에, 아, 여러분들에도 그냥 민간요법으로 간 치료가 가능하다 해서 한번 여러분들이 <laughs> 그 관심을 가지고 몸이 피곤하신 분들은 어, 할 수 있으니까 한번 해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감사합니다.